여자 메타몽 보러 갑니다. 어? 잠깐만, 한번 해볼까? 해볼까 그거? 오, 핑 좋아, 핑 좋아, 핑 좋아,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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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날라다닌다 아주. 개쩔어. 해볼게요. 이거 간다. 오랜만에 간다. 내 디제는 터틀락이 없어가지고. 아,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거 워가 너프됐지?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안되나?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픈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랜만인데 할 수 있어. 옛날 기억을 한번 되살려서 한번 해보자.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오면서 싹싹싹.
준비됐어. 명령을 내려. 너무 싱겁군. 어디로 가면 돼?
어, 이렇게 못생겨졌어 갑자기.
설명은 됐어.
괜찮았었던 것 같은데.
어서 지시를.
마침내 복수를 이루리라. 도르네카.
기다리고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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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자자자자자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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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날 띄워주겠어. 좋아.
야, 끼면 안 돼, 끼면 안 돼. 자, 군주님, 군주님 오시고요.
설명은 됐어. 알겠어. 어서 지시를. 설명은 됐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오씨, 했다.
행동할 때다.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어디로 가면 돼?
드디어
명령을 내려.
서둘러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아직도 할 수 있어. 죽지 않았어.
때가 왔군.
우와, shockwave. 오, shockwave도 좋아졌는데?
서둘러라.
옛날에 겁나 약해 보였었는데, 그지 않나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아싸, immolation.
행동할 때다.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지시를 내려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행동할 때다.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때가 왔군.
오, 불망토 뭔가 생긴 거 괜찮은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아, 푸탱링 내다 버리고요.
때가 왔군.
상대 종족 뭐지?
지시를 내려라.
아 맞다, 이 게임 메타몽 찍어야 되는데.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드디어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서둘러라. 지시를 내려라. 아누도르, 아누도르.
어디로 가면 돼?
드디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지시를 내려라. 네 피는 내 것이다. 서둘러라. 때가 왔군.
종족이 궁금해. 나 종족이
행동할 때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궁금해. 종족이 무엇입니까?
복수다. 도르네카.
아, 활력의 부족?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활력의 부족이 뭐였지?
때가 왔군.
아, 바이탈.
행동할 때다. 살고 싶다면
건설이
옆자리인가 설마?
도망쳐라.
완료됐습니다.
아니네. 오, 투어야. 투어헌트인가?
때가 왔군.
투어면 못 막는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행동할 때다.
홀업이네?
때가 왔군.
오, 이분 좋아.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서 지시를.
때가 왔군. 지시를 내려라.
알타도 있는데?
행동할 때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때가 왔군.
기다리고 있어.
아누도르, 아누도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어디로 가면 돼?
지시를 내려라. 때가 왔군.
프로텍터 하나 지어주고 대놓고 진짜 대놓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서둘러라. 도르네카.
기다리고 있어.
드디어. 음, 행동할 때다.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지시를 내려라. 서둘러라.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wisp 좀 많이 뽑아야 되겠는데?
지시를 내려라. 도르네카.
거북이는 잘 만든 것 같아요.
때가 왔군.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업그레이드 완료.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서둘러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네, 여자 데몬도 있고 그 남자 데몬도 있어요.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버전이 두 개야.
네 피는 내 것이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지시를 내려라. 서둘러라.
어, 템이 참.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연구 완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서둘러라. 때가 왔군. 지시를 내려라.
안녕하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키퍼네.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나무가 없는 거 보니까.
드디어.
키퍼 땡아초인가?
아누도르, 아누도르.
투어 아처? 히포라이더?
서둘러라. 드디어. 때가 왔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네 피는 내 것이다.
돌아오셈.
음, 드디어.
어서 지시를.
지시를 내려라. 서둘러라.
예, 조금 조금씩 계속 바뀌곤 있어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지시를 내려라.
아주 좋은 점이죠.
아누도르, 아누도르.
오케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게미스트 좋아요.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도르네카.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오, 쎄, 쎄, 쎄. 우리 데몬 형 쎄.
서둘러라.
나 같으면 하이드, 나 같으면 하이드, 나 같으면 하라, 하이드, 나라면 하이드.
때가 왔군. 아누도르, 아누도르.
아, 설마 나가면 아니야. 아, 형 나가면 안 되는데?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서둘러라. 음,
우와, 씨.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내려.
때가 왔군. 지시를 내려라.
어서 지시를.
도르네카. 음, 행동할 때다.
명령을 내려. 알겠어. 너무 싱겁군.
아, 이게 문엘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만화 보고 알아야 되네?
서둘러라. 행동할 때다.
난 당연히 만화 있는 줄 알았지.
서둘러라.
너무한 거 아니야?
지시를 내려라. 드디어. 음, 아누도르, 아누도르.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행동할 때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네 피는 내 것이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기다리고 있어.
지시를 내려라. 서둘러라.
어?
도르네카.
상관없지 뭐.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깼습니다. 깼다고요?
때가 왔군. 드디어. 네 피는 내 것이다.
연구 완료.
아누도르, 아누도르.
빠르게.
행동할 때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근데 리주가 나도 내가 걸었는지 안 걸었는지 모르겠어.
지시를 내려라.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때가 왔군.
안돼 형 나가면 안돼. 제발 형. 형 나가면 안돼. 형 제발. 아, 제발 그런 말 하지마. 지금 나가면 안돼. 정말 나가면 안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나 다 찍었는데 오 레벨. 아, 나가면 안돼. 야, 경책도 없다고 이제.
계시는 당신 것입니다.
때가 왔군.
시간이 없습니다.
복수다.
형, 형 제발.
건설이
왜 텔포야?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
완료됐습니다.
텔포 내가 아까 왜 샀, 샀으면 쓸걸.
드디어
천천히 둘러보라고.
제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서둘러라.
깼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깼다고요?
음, 때가 왔군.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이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아누도르, 아누도르.
이거 육, 이거 육 레벨 찍어야 되는데.
지시를 내려라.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아이, 아, 금광 완성도 안 됐어 아직도?
아누도르, 아누도르.
왜 한 세월 걸리냐.
물론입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행동할 때다.
포탈이죠? 오케이.
때가 왔군.
데몬 혼자 다녀야 되겠다.
깼습니다.
서둘러라.
깼다고요?
연구 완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뱅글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빠르게. 어디를 공격할까요? 물론입니다.
지시를 내려라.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아파요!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네 피는 내 것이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아누도르, 아누도르.
어느 도라. 빠르게.
때가 왔군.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좋아, 좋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
어느 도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때가 왔군. 살고 싶다면 도망쳐라. 행동할 때다. 네 피는 내 것이다. 복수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깼습니다.
때가
좋아.
깼다고요?
왔군.
좀만 더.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빠르게. 신속히 제거하겠습니다.
서둘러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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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깼습니다. 깼다고요?
적당히 잘 죽어주고 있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네 피는 내 것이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서둘러라.
그렇지.
누구도 살아남지 못해.
어이씨, 하나 남았, 하나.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아, 시겠다. 야, 끝내.
시간이 없습니다.
때가 왔군.
변신. 편,
깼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편, 편, 편.
깼다고요?
뭐 다른가?
아누도르, 아누도르.
조금 다르네. 그냥 여자 일, 이 단이네.
도르네카.
일, 이 단은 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여자 일, 이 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복수다. 서둘러라.
그, 아니,
아누도르,
아군
메타몽은 똑같네.
아누도르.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얘나 쟤나 똑같네요.
드디어
그냥 똑같, 똑같, 똑같아.
어디를 공격할까요?
그냥 똑같.
시간이 없습니다.
얘나 걔나 거기다 거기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어느 도라. 시간이 없습니다.
때가 왔군.
깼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되지?
깼다고요?
어, 얘도 멋있네요.
어디를 공격할까요?
어, 멋있네.
행동할 때다.
메타몽은 멋있다.
아누도르, 아누도르.
어, 메타몽 괜찮네.